자, 어서오세요. 저의 저택에. 오늘은 티파티가 있답니다. 귀족 영애만 들어올 수 있어요.
바로 나의 후각이다.
안녕하세요, 몰라입니다. 이날 몰라님은 아주 멀리 여행을 다녀왔어요. 꼭두새벽에 출발했더니 하늘에 별이 반짝. 누가 봐도 코스스러운 수상한 캐리어를 끌고 서대전역에서 익산역까지 풍경 나들이. 익산역에서 코스모스님을 만나 울산 도착. 오늘 소개해드릴 스튜디오는 울산에 있는 간절곶 드라마하우스입니다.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영화 속 풍경 그 자체예요. 게다가 날씨도 정말 미친 듯이 좋았어요. 잠깐 간절곶 외부를 둘러보도록 할까요? 탁 트여 있는 바다와 하늘, 예쁜 분수대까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코서 포토그래퍼 모두에게 간절곶을 강력 추천합니다. 간절곶 드라마하우스 방문 꿀팁! 간절곶 드라마하우스에 일반인으로 방문할 경우 입장료는 카페처럼 1인 1음료로 책정되는데요. 코스프레 사복 촬영 시에는 인당 3만원이랍니다. 사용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사실 이만큼도 이미 엄청난 혜자로움이 느껴지는데 영상 소개에 남긴 간절곶 카페 가입 후 예약하면 기본 입장료 3만원에서 회원 입장료 2만원으로 시간 제한 없이 자유롭게 촬영이 가능하다는 사실. 방문 전에 구성원 모두가 카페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하며 촬영 후기를 남겨주셔야 하니 참고해주세요. 짐 한가득 챙긴 상태로 입장해봅니다. 쓸쓸한 쿠모님의 뒷모습. 그리고 간절곶에 방문하시면 입구에 제가 있습니다. 안녕, 몰라님. 원래 벚나무 위에 이렇게 걸려 있었는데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좌천되었습니다. 이쯤에서 보여드리는 간절곶 촬영본들. 옷 맵시를 위해 튜튜 3개를 챙겨왔는데요. 짜란! 코스프레 촬영에서의 튜튜의 중요성!
오늘은 간절곶에 개인 촬영하러 왔습니다. 평일이라서 그런지 손님들이 많이 안 계셔서 거의 통대관 한 느낌으로 코스프레 촬영을 진행해보려고 해요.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이 의상은 윤나님이, 애인인 윤나님이 <laughs> 제공해주신 거고요. 사키조의 레몬케이크하는 일러스트예요. 여기 이렇게 레몬이 달려있습니다. 지금 사진사님이 뭔가를 가지러 가셔서 잠깐 대기를 하고 있어요. 코모님 오시기 전에 간절곶 드라마하우스의 내부 모습을 슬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광각으로 찍었을 때 정말 멋진 본관의 메인 계단, 얼기설기 얽혀있는 나뭇가지와 구석구석 자리한 소품들까지 1층의 체크무늬 바닥도 풍경과 찰떡입니다. 서론이 아주 길었네요. 그만큼 스튜디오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전하고 싶은 정보도 많아서 그랬어요. 흔쾌히 유튜브 촬영 오케이 해주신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코모님과의 개인 촬영 시작! 영롱한 코모님의 결과물 바로 보실까요? 다음은 계단에서의 촬영. 양산이 모두 레이스로 되어 있어서 나뭇가지에 걸릴 때마다 코모님이 도와주셨어요. 세상에서 손 제일 많이 가는 코스 몰라님. 그런 저랑 촬영 다녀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멋진 사진 또 보실까요? 이번에는 2층으로 공간을 옮겼습니다. 2층에는 일반인 손님들이 계셔서 촬영도 조심스레 진행하였어요. 그러고 보니까 저 눈 감은 포즈 사진 엄청 찍었는데 왜 한 장도 안 주신 거죠? 다음은 채광이 아주 중요한 장소, 1층의 유리온실입니다. 새하얀 방에 예쁜 꽃들과 나무, 빈티지한 피아노와 거울이 포인트인 장소예요.
뭐야? 중앙에 만두요?
아, 만두 아니야.
이 판 원래 있는 거예요?
네.
내가 끓여 먹은 만두인데.
레몬이라고.
여기부터는 서포터로 온 민혁이가 촬영에 도움을 주었어요. 왜 안 찍어요? 아, 뭐라고요? 속았어. 갑자기 뷰티샷 찍는 중.
근데 사진 1도 못 받았죠, 여기도? 드디어 외부로 나왔습니다. 탁 트인 하늘에 저까지 기분이 좋아지네요. 좋은 날씨에 힘입어 촬영도 더욱 파이팅!
짜란. 여긴 저의 성이에요. 저의 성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수대예요. 여름에 여기서 발 담그고 놀면 너무너무 좋답니다. 이상한 컨셉. 잘 찍으실 건가 보네. <laughs> 괜히 올라왔다.
눈뽕.
자, 어서오세요. 저의 저택에. 오늘은 티파티가 있답니다.
잭.
귀족 영에만 들어올 수 있어요.
핸드폰 화면조차 안 보여.
저 핸드폰도 안 찍히고 있다는 게 아닐까?
아니, 찍히곤 있는데 내 눈이 안 보일 뿐이야.
여기서 찍으면 되잖아.
그러면 옆모습밖에 안 보여.
내 눈 뜰 수 있지?
양산이 이제 태양처럼 빛나. 누나는 빛났다. 아!
이게 바로 나의 후각이다.
나 카메라맨 된 것 같아. 뒤에 졸졸 따라다녀.
1일 1일 집사.
사실 내부의 탈의실 영상도 찍고 싶었는데 당일 쉐어하는 팀이 있어서 촬영을 못했어요. 의상 입을 때 도와주셔서 감사했던 천사님들.
어디서 먼저 찍을까요?
필터가 아니라 목이었다, 목이었다.
아, 그거 찍혔어요. <laughs> 아, 진짜 코모님 꼼봉 부시시면 어떡해요.
아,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진짜 소중한 꼼봉인데.
어.
아, 부시셨어. 어떡해. 오늘 촬영 못할 것 같아. <laughs>
유튜브가 오케이.
이제 두 번째 코스프레 촬영 시작합니다. 두 번째 코스프레 촬영은 바로 카드캡터 체리 클리어 카드의 체리 백설공주 로리타 버전. 꼼봉이 저렴한 걸 샀더니 자꾸 떨어져서 촬영 중간중간에도 좀 힘들었어요. Catch you, catch you, catch me, catch me. 이제 숨바꼭질은 그만. 귀여운 캐로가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이번에도 2층으로 올라왔어요. 체리는 역시 벚꽃 아래에서 찍는 게 진리! 겹벚꽃 나무가 있어서 꽃잎 사이에서 촬영을 진행하였습니다. 민혁이가 영상을 엄청 잘 찍어줘서 만족! 코모님이 남겨주신 사진에도 만족!
귀여워, 귀여워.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근데 이게
어, 나네? 그리고 이거 이대로 이제 유튜브로 올라간다고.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laughs> 유튜브 각, 유튜브 각.
나는 이건 듣지 못했어. 나는 이건 듣지 못했어.
유각, 유각.
아니지.
구독하셨죠? 믿을게요.